팬덤 비상대책위원회 성명서. 팬덤 비대위 목표는 1. 파산을 저지하고 2. 해산을 저지하고 3. 회생시켜 팬덤들의 재산 손해를 최소화하고 법적인 문제 없이 잘 성공시켜 행복한 삶에 하나 되기를 위하여 채권단 위원회를 설립하려고 한다. 그러니 여기에 반대 의견을 낸다면 파산하기를 바라는 사람들과 다를 바 없기에 그들의 반대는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. 반대에 대한 입장을 확실히 밝혀야 할 것이다. 팬덤들은 반대하는 것에 상응하는 대가를 물을 것이다. 위 내용을 실현하기 위해 긴급하게 채권단 위원회를 진행해야 한다. 변호사 상담 결과 순수한 채권자들의 동의가 필요하고 긴박한 파산 때문에 채권단 위원회를 신속히 설립해야 한다. 채권단 위원회는 휴보상위원회와 협력하여 위 목표를 이룰 것이다. 손 대표는 일부 이해를 못한 반대 세력의 말에 위축되지 말고 처음 협의한 대로 진행해야 한다. 만약에 파산과 서초구청 해산 명령을 막지 못하면 우리의 채권 및 휴스템코리아 자산은 법원에 귀속되어 파산 관재인을 통하여 몇 년이 지나서 채권자에게 약 5에서 10% 정도 돌아올지 모른다. 이에 팬덤 비대위는 더 이상 기다리면서 당할 수 없기에 채권위원회를 설립하는 것이다. 팬덤 비상대책위원회 일동. 팬덤 비대위의 진심을 알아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